이 절대값을 내가 그 책에 있는 풀이대로 설명을 하지 않고 내 방식대로 설명을 해줄 거거든? 근데 이유가 있어. 책에 있는 설명대로 하잖아. 그러면은 푸는 방법이 되게 복잡해. 처음 배울 때는 저게 뭐지? 뭘 써야 되지? 되게 헷갈려. 그래서 내가 좀 최대한 좀 최소한으로 좀 알아듣기 쉽게 설명해 주려고 그림으로 설명을 할 건데, 일단 기본적인 내용이 이제 429번 밑에 있는 그 확인 체크 201쪽에 확인 체크 문제를 일단 갖다가 설명을 해줄게. 일단 기본은 이거야. 책에는 이렇게 써 있어. 자, 이게 절대값이 나오면은 절대값은 두 개로 나눌 수 있어. 이게 만약에 이 안에가 양수라면 그대로 나오지. 근데 만약에 음수라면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지. 이렇게 된단 말이야, 절대값이. 그래서 이게 양수라는 거는 2x-1이 0보다 클 때를 얘기하지. 이거 정리하면은 x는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반대로 얘가 이제 음수라는 건 0보다 작다지. 이것도 정리하면은 x는 2분의 1보다 작다가 돼. 그래서 이 부분의 식만 이렇게 따로 뗐을 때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써야 돼, 식이. 됐어? 그러니까 이게 원래 그 정석대로 푸는 방법이 그래. 그런데 내 방식은 이 절대값이 0이 되는 값을 구해봐. 0 되는 값이 얼마야? 2분의 1이죠? 수직선을 쭉 그어놓고 2분의 1을 찍은 다음에 이 전체 구간을 2분의 1 기준으로 해서 두 개로 나눠. 그래서 왼쪽을 1번, 오른쪽은 2번이라고 할 거야. 이해가지? 자, 1번 구간은 2분의 1보다 작은 구간이야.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2분의 1보다 작은 거? 제일 쉬운 게 0이 있지. 0을 한번 대입을 해볼게, 여기다가. x에 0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지? 마이너스 1이면 이 절대값은 플러스로 나와, 마이너스로 나와? 마이너스로 나오겠지. 그럼 1번 구간은 얘가 음수일 때이기 때문에 이렇게 풀어주는 거야. 됐어? 마무리 해볼게. 자, x 왼쪽에 숫자 오른쪽 마이너스 2로 나누면은 부등호 바뀌어서 이렇게 돼. 그럼 이제 이 답을 써야 되는데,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나는 지금 1번 구간 안에서 이걸 풀었지. 그럼 답을 여기 안에 녹여내야 돼. 자, 마이너스 2분의 3이면 한 여기쯤 있을 거야. 2분의 1보다 작으니까. 얘보다 작다니까 이렇게 되겠지. 됐어? 그러면 여기에다가 1번 구간하고 겹치는 부분을 색칠해주면 돼. 그럼 이제 이거 자체가 정답이 돼. 됐지? 자, 이번엔 2번 해볼게. 2번 구간은 2라고 한번 해봅시다. x. 2 대입하면은 3이기 때문에 양수지. 양수면 나올 때 그대로 나와야 돼.
그래서 x 왼쪽 숫자 오른쪽 해서 x는 2분의 5보다 크다야. 그럼 얘도 역시 2번 구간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2분의 5보다 크다 해서 여기다 색칠해 주면 되는 거지. 됐어? 요게 이제 기본이야. 그래서 정답은 이쪽 따로 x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작다 또는 자, 오른쪽 x는 2분의 5보다 크다. 요게 이제 정답이 되는 거지. 됐지? 부등식 중에서 절대값이 들어간 부등식 중에서 암기해줘야 되는 내용이 하나 있어. 자, 절대값이 어떤 숫자보다 지금 3이라고 돼 있으니까 3이라 할게. 3보다 작다라고 돼 있으면은 이 문제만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 Ax 플러스 b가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 플러스 3보다는 작다. 이렇게. 됐어? 이해가지? 절대값이 3이기 때문에 플러스 3 마이너스 3. 이걸 양옆에 쓰라 이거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정리해가지고 푸는 유형이야. 이런 건 좀 외워줘야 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쟤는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 플러스 3보다는 작다 하고, 그 다음에 가운데를 x라고 잡아야지 답이 되니까 일단 요걸 없애기 위해서 다 1을 더해. 이렇게 되고 다 2로 나눠. 그러면은 이제 여기까지 나온단 말이지. 그럼 이제 이게 정답이야. 됐어? 자, 그럼 얘는 정석대로 한번 해봅시다. 수직선, 이 절대값이 들어가 있는 요거 0 되는 값이 1이죠? 1을 찍어 놓고 전 구간을 딱 두 개로 나눠요. 왼쪽은 1번, 오른쪽은 2번. 자, 왼쪽 1번 같은 경우는 1번, 뭐라고 할까? 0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0 대입하면은 음수 나오지. 마이너스. 그래서 이게 음수로 나올 거야. 됐어? 그리고 이 부등식의 목적은 가운데를 x로 만들어야 돼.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1을 없애줘야겠지? 1을 다 빼요. 2 마이너스 x 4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을 곱해. 마이너스 1 곱하면은 부등호가 다 바뀌지. 근데 이것도 부등식은 부등호 방향이 이쪽으로 가는 게 보통 우리가 약속된 방법이거든? 그래서 이거를 통째로 자리를 바꿔. 얘는 이쪽으로, 너는 저쪽으로. 이렇게. 됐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 미안해. 빠졌어. 됐지? 그럼 이제 이것도 다시 한번 1번 안에서 한 거지? 마이너스 4보다 크고 마이너스 2보다 작다니까 이 사이에다가 이렇게 색칠해 주는 거야. 1번 안에서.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2번에서는 x를 3이라고 한다면 3 대입하면 양수 나오죠? 그럼 이 그대로 나오겠네, 이거는. 자, 요것만 없애면 되니까 1을 다 더해. 그러면 여기까지 나올 거야. 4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도 정답이고 여기도 정답인 거야. 그래서 답을 쓸 때는 마이너스 4부터 마이너스 2까지 또는 4부터 6까지 이렇게 두 개가 정답이야. 됐지? 자, 얘도 한번 해볼게. 절대값은 여기만 들어가 있으니까 배운 대로 수직선 그려서 요거 0 되는 값 얼마? 마이너스 2지. 마이너스 2 해놓고 이렇게 왼쪽은 1번, 오른쪽은 2번 했을 때 왼쪽에 있는 부분은 마이너스 2보다 작은 부분이지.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 마이너스 3이라고 해볼까? 마이너스 3이면 이게 음수네, 그지? 요 구간에서는. 1번 구간에서는 음수가 나오기 때문에 요 절대값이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오는 거야. 됐어? 응. 그 다음에 x 왼쪽, 숫자 오른쪽, 그다음 마이너스 4로 나누면은 여기까지 나와. 그럼 이제 이거를 1번 안에다가 그려야 되는데 마이너스 4분의 9는 마이너스 2와 4분의 1이라서 얘보다 좀 더 작아. 여기쯤 있을 거야. 이렇게. 됐어? 1번. 그 다음에 2번. 2번은 0 대입해보면은 양수죠? 양수니까 x 플러스 2는 3x 플러스 7이다. 자, x 왼쪽, 숫자 오른쪽. 마이너스 2로 나누면은 마이너스 2분의 5보다 작다야. 근데 마이너스 2분의 5라는 거는 여기쯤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얘보다 작다면 2번 안에 정답이 있니? 없지. 이럴 때가 있거든? 내가 2번에서 나온 정답을 그려봤는데 2번에 지금 해당하는 부분이 없어. 그러면은 이거는 정답이 아닌 거야. 답으로 쓰지 않아. 그러면 여기서 지금 색칠되어 있는 부분이 뭐밖에 없어 지금? 얘밖에 없지. 이게 정답인 거야. 됐어? 얘 같은 경우는 절대값이 두 개니까 각자 0 되는 값. 여기는 마이너스 1, 여기는 플러스 3. 이거를 두 개를 찍어. 그러면은 얘네를 기준으로 해서 구간을 나눠보면은 총 3개 나와요. 몇 가지 가? 아까는 구간 0 되는 값이 한 개라서 구간이 왼쪽 오른쪽 두 개였잖아. 지금은 0 되는 값이 두 개라서 구간이 총 3개인 거야. 그래서 1번, 2번, 3번으로 나눠서 한번 해볼게. 자, 1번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니까 마이너스 한번 2라고 한번 해봅시다. 마이너스 2 여기다 대입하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음수 나오지. 마이너스 여기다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뀌어서 양수야. 됐어? 1번. 여기는 이제 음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고 여기 양수니까 3 마이너스 x. 이렇게 해서 x 왼쪽 숫자 오른쪽 정리를 해보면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 마이너스 2보다 작다 또 한번 그려보면 여기야. 답이 되죠? 자, 2번. 2번은 마이너스 1하고 3 사이 0이라고 한번 생각해보자. 0 대입하면 양수고 여기도 0 대입해도 양수야. 그러면 양수, 양수로 나오니까 여기 보면은 자, 신기한 장면이 나와. X가 없어졌어. 이게 처음에 부등식 배울 때 내가 설명해줬던 건데 1차 부등식 풀다가 X가 사라지는 상황이 있다라고 했었어. 지금 봐봐. 4는 6보다 크대. 맞니 틀리니? 4가 6보다 커? 이건 말이 안 되지. 이런 건 거짓이란 말이야. 거짓이면 2번 구간 안에는 해가 없는 거야. 이렇게 쓰는 거야. 근데 간혹 이게 맞을 수도 있잖아. 참이면 어떻게 해? 참이면 모든 실수라고 해서 2번 구간을 다 색칠하는 거야. 다 정답인 거지. 그런 상황도 있어. 그래서 그거를 알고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세 번째 한번 해볼게. 세 번째는 3보다 클 때, 3보다 크면 4라고 한번 해봅시다. 4 대입하면 양수, 4 대입하면 음수지. 그러니까 양수는 그대로 나오고 음수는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면 x 왼쪽, 자 여기는 마이너스 2 넘어가면 플러스 8. x는 4보다 크다 나오지. 4보다 크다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결국에 색칠한 부분은 이쪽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 또는 이쪽은 x는 4보다 크다. 이렇게 두 개가 답이지.